물회용은 어떻게 쓰나요?
이게 물회용이에요.
아, 그래요?
이게 물회용이에요.
그럼 오늘 물회를 만들어 볼까요?
<laughs> 물회를.
자, 그래서 지난번에는 저희가 이제 연어를 잡아봤잖아요. 오늘은 광어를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게스트분이 있으시죠? 16년 동안 노량진에서 광어만 잡으신.
뭘 오늘이야.
아니에요?
같은 날 찍었잖아, 연어랑.
네.
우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진액이 많은데 손질 어떻게 하죠?
자, 진액이 많은데 진액은 만지면 만질수록 계속 나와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얘를 빨리 뭘 해줘야 되냐면은 비늘을 벗겨야 돼요.
네.
그럼 닦고 비늘을 쳐오는 걸로. 자, 그래서 오늘은 광어를 잡아볼 텐데, 광어를 보통 이렇게 선어 상태, 우리가 활어는 살아있는 거잖아요.
네.
선어 상태는 무슨 상태예요?
죽어 있는 거죠.
그렇죠. 죽어있지만 횟감으로 쓸 수 있는 상태를 선어 상태라고 하거든요. 네, 신선하다 그래가지고 선어인데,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꼬리에 보통 칼집이 들어가 있고 이쪽 보면은 머리 쪽에 칼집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들어서 피를 빼거든요. 근데 그러려면은 이 척추를 따라서 공기가 들어가야지 피가 빠지거든요.
네.
그래야지 이 살들에 있는 피도 그 뼈를 따라가지고 쭉 하고 다 같이 빠져요. 내장을 다치지 않겠다는 5장 뜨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전에 연어 딸 때는 3장, 가운데 척추를 기준으로 1장, 2장, 3장 나와서 3장 뜨기 했잖아요.
오. 뼈.
이거 5장 뜨기예요.
살살 뼈 살살.
그렇죠. 윗면에 살살, 뒷면에 살살, 그리고 뼈, 이렇게 해가지고 5장 뜨기가 되는데, 5장 뜨기랑 3장 뜨기를 한 번에 다 같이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네. 뼈. 그걸 보여주세요.
네. 오늘은 몇 마리?
두 마리.
그러면 나는 몇 마리?
두 마리.
<laughs> 나는 한 마리, 승우아빠도 한 마리 따라해보는 걸로.
아,
네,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모든 생선들은 평행을 맞추기 위해서 생선의 껍질 부분에 생명선이 흘러요. 여기 끝에서부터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 이렇게 생명선이 흘러요. 그러다가 이쪽에 가서 광어는 살짝 휘어가지고 여기까지 갑니다.
이건 왜 있는 거예요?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생선이 바다에서 다닐 때 평형을 맞춰서 가야 되잖아요.
네.
평행을. 그래서 이 평행을 맞춰주는 게 이 생명선이거든요. 근데 이 생명선에 있는 비늘들은 생명선을 보호하기 위해서 굉장히 단단해요. 근데 5장 뜨기를 할 때는 이 생명선을 따라서 칼을 넣어야 돼요. 그래서 그게 조금 복잡하긴 하거든요. 하지만 알아두면 되게 편해요. 자, 그러면은 한번 과감하게 3장 뜨기 하는 거랑 5장 뜨기 하는 거랑 달라요.
네.
5장 뜨기 할 때는 우선 가운데를 생명선을 따라서 그러면은 쭉 가운데까지 오고 나면은요, 이제 이쪽에 이제 휘어지는 데가 있어요.
생명선을 따라서. 네.
그러면은 그 휘어지는 데 끝점을 따라서 휘어서
커브.
여기 느껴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척추가 그대로 다 걸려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려운 작업 하나는 끝난 거예요. 이 상태에서부터 이제 이쪽에서 한 장, 이쪽에서 한 장을 걷어내면 되는데, 두 가지 방법 다 보여드리기로 했으니까 우선은 양식 기법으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칼집이 나 있으면은 척추를 기준으로 옆쪽으로 뼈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위에서 보여드리자면은 이 상태로 칼이 들어가지만 누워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밑에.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예, 잘 보셔야 돼요.
네.
왜냐면은 너무 힘을 주면은 광어의 뼈를 잘라버려요.
아,
예, 그래서 너무 힘을 안 주잖아요. 그러면은 살이 남아요. 척추뼈 잘 느껴주시고 나서 칼을 넣고 휘어서 잡고 밑으로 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여기 뼈들이 느껴지기 시작하죠. 자, 네, 계속.
이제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가는 건가요?
근데 생각보다 드르륵 드르륵은 별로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냥 이 상태로 해서 계속 나가게 됩니다. 넣고. 그래서 광어 잡으시는 초보분들은 일식으로 하는 방법보다 이 방법으로 하시는 게 이 지느러미 살이나 이 살들을 아낌없이 다 손질하실 수 있는 게 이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로 뼈가 그대로 다 드러나거든요.
그러네요. 와우.
따란! 한 장.
판타스틱.
이렇게 해서 한 장이 깔끔하게 예쁘게 다 나왔고요. 그 다음부터는 가이드가 하나 생겨서 이쪽 살이 싹 하고 다 덜어내졌잖아요.
그죠?
여기서부터 훨씬 더 쉬워요. 훨씬 더 쉬운데 주의해야 될 건 어디?
내장.
내장. 내장은 잘못 건드려서 이제 터지기 시작하면은 즙 막 이런 게 막 초록색 즙이랑 담즙 이런 게 흘러나오거든요.
네. 아, 담즙 뭐 이런 거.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척추를 따라서 한 번 정도만 더 이렇게 그어주시고 나서 똑같은 방법입니다. 이쪽에다가 칼을 넣고. 그래서 집에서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살 안 남기고 정말 예쁘게 따실 수 있어요.
오,
이 정도까지 왔으면은 자, 이제 어디가 보이냐면은 멀렁멀렁해지는 부분이 보입니다.
그죠? 멀렁 푹 파인 데가 있네요.
네, 푹 파인 부분. 이 푹 파인 부분은 뼈가 있는데 뼈가, 광어뼈는 이 배바지 뼈가 되게 부드러워요.
지난번에 했던 연어처럼 이제 갈비뼈가 아니라 그냥 물렁물렁 뼈.
맞아요. 네, 그리고 광어의 기름 맛은 지느러미 살 쪽에서 많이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무서우신 분들은 뱃살은 없이 그냥 여기서 도려내셔도 괜찮아요.
아,
하지만 어느 정도 살려서 오늘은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니까 이쪽에 이제 내장이 보여가지고 조금 색이 진해집니다.
네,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잡고 위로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내장 다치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딱 하고 떠집니다.
와우. 참 6년 만에 하시는데 귀신 같네요, 이거.
네. <laughs> 한 장이 나오고 두 장, 세 장, 원래 뒤집어서 따면은 두 장 더 나와서 다섯 장 뜨기거든요.
근데 뒷면은 한 장으로 뜨신다는 거죠?
근데 그렇죠. 뒷면을 한 장으로 뜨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때 제일 중요한 컨셉은 지느러미 살 안으로 얼마나 정교하게 칼을 넣어주느냐. 이쪽에 이렇게 넣고 시작하시는 거예요. 대신 뭘 따라서? 지느러미를 따라서 쭉 하고 가주시면 돼요.
예전에 학교에서 배운 것 같은데.
네, 학교에서는 아마 이렇게 가르칠 거예요.
네.
네. 자, 쭉 하고 들어가면은 이쪽에 이렇게 틈이 벌어져요. 이 틈 벌어진 데를
아, 이건 역으로 들어가는군요. 아까는 가운데에서 바깥으로 했는데 이건 바깥에서 가운데로.
맞습니다. 맞아요. 이 상태로는 이제 옆으로 와가지고 여기서부터 칼을 넣어주는 거예요.
자, 이제 뼈 따라서 넘어가는 거예요. 반대쪽으로. 그때부터는 똑같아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쪽으로 한 방에.
아, 이거 예전에 학교에서 솔미니에를 할 때 가자미 이렇게 했었어요.
맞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여기서부터도 또 다시 칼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따라서. 쉽네요.
쉬워요. 네.
한 장 더 하실 수 있겠네요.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내가 해봤으니까 승우아빠 하는 거 보고 싶어 할 거란 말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이씨, 전문가 가는 게 좋은데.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다 따고 나서 마지막 한 장까지.
오. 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네.
다섯 장 뜨기. 광어 다섯 장 뜨기가 완성.
아, 다섯 장 뜨기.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전에 알려주신 대로 광어를 잡아보겠습니다.
네, 저는 그러면은 옆에서 횟감을 썰고 있겠습니다.
아, 횟감 써는 법에 대해서 그럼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딱히 설명할 게 없어요.
네.
왜냐하면 고수에게 지금 하사 받았기 때문에.
아, 하사 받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요번에는 횟감 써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뼈소리 좋은데요?
흥미진진하네.
네. <laughs> 횟감을 썰려면은 맨 먼저 뭘 해야 된다? 살만 도려내야죠. 칼을 넣고, 자, 잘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해서 횟감 나오면은 이렇게 해서 껍데기 싹 다 벗겨내면은 얘 갖다가 뭐 한다? 이런 식으로 지느러미 살. 오, <laughs> 검객 같아요.
<laughs> 여기가 지금 살이 뭉텅 빠졌는데요?
검객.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이 정도면 굉장히 성공적이에요. 왜냐면은 이쪽은 나중에 이제 아깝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요 지느러미 살만 이렇게 해서, 지느러미 살만 이렇게 해서 떼서 먹으면 되지, 이따가 나중에. 자, 그리고 오늘은 활어 횟감이 들어갔기 때문에 보통 활어 횟집에서 조금 도톰도톰하게 썰어주잖아요. 이 정도 두께로 썰어가지고 옆으로 놓고, 오, 회가 젤리처럼 탱글탱글 튀어요.
감정이입이 잘 안 되네요.
왜요?
회를 좋아하면 오 맛있겠다 막 이래야 되는데 무슨 얘기지 이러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깍둑깍둑 썰어서 보통 이제 활어횟집에서 썰어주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나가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보통 여러분들 얇게 떠서 드실 때는 조금 각도를 주죠. 왜냐면 좀 쫄깃하니까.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싹 한 칼로 하고 끝에 가서 끊어주시고.
여기 지금 보세요. 살이 펄럭펄럭거려요. 칼이 여기도 날개가 있고요.
네. 광어살이 바람에 <laughs> 벌.
펄럭펄럭거려요. 여기 지금 몇 겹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잘 뜬 거예요. 진짜 잘 뜬 거예요.
아, 그래요?
어디 보자. 오, 오. <laughs> 요거는 활어횟집, 요거는 숙성횟집, 요거는 제일 좋아하는 지느러미 살.
네.
저희가 보통 이제 물회집에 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시장 스타일로 막서리회. 보통은 이제 뼈째 먹을 수 있는 그 도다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써는 방법인데 그냥 정말로 말 그대로 생선을 갖다 뭐 한다? 채친다 라고 보시면 돼요.
광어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왜냐면 쫄깃쫄깃하기 때문에 이렇게 썰어도 식감이 와.
물회용은 어떻게 쓰나요?
이게 물회용이에요.
아, 그래요?
이게 물회용이에요.
그럼 오늘 물회를 만들어 볼까요?
<laughs> 물회를 오늘 우선은 시작은 했으니까 여러 가지를 다 보여드리기는 할게요.
네. 아, 좋습니다. 또 뭐가 있나요?
그 다음에 우선은 컷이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다양한가요?
네, 왜냐면은 광어도 뭐 해 먹을 수 있다? 구워 먹을 수 있어요.
아,
네, 광어도 구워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laughs> 자, 그래서 광어 구워 드실 때는 보통 지느러미 같은 경우는 굽고 나면은 나중에 떨어져서 나가요, 익으면은.
그죠?
그래서 보통 지느러미는 이런 식으로 제거.
제거.
광어 같은 경우는 보통 활어나 선어, 그날 잡은 선어로 구워 드시면은요, 얘가 이 상태에서 굽잖아요. 그러면 다 이렇게 돼요.
그게 뭐예요?
오그라들어요. 사후강직이 안 풀려가지고. 보통 뭐 해야 되냐면은 이렇게 해서 썰은 다음에 진공 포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물 묻은 행주 이렇게 덮은 다음에 하루 정도 숙성해야 돼요. 그럴 때 더 맛있게 먹으려면은 젖은 다시마, 이제 껍질은 그 대신 살려서 칼집 이렇게 해서 자,
칼집. 저는 이제 3개.
이런 식으로 해서 예쁘게 이렇게 칼집 넣어서 구이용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 남는 아이들은 매운탕용 이렇게 놓고. 자, 그래서 광어 막서리회, 요거는 횟집 스타일, 요거는 제일 좋아하는 지느러미 살, 요거는 활어 횟집 스타일, 요거는 구이용, 얘는 탕용, 얘랑 저 서더리랑 다 같이 갖다 놓고.
구이용. 뼈, 아까 그거랑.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은 광어 손질은 이렇게 해서 우선 마무리를 할 수 있고요. 요거 갖다가 뭐 해달라고? 물회 해달라고요?
물회요. 네.
<laughs> 아니에요. 바른말 고운말.
물회.
자, 이렇게 해서 우선 자, 여기 물회 만들어 볼 건데, 채 썰어 주신 동안 전 그러면은 물회 양념장.
예예.
근데 그 게장어 했을 때 장어 양념 이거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죠? 그거 되게 맛있게 나왔어요.
네. 베이스로. 이것만 가지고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사이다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여기에 식초, 쌈장 들어가면 맛있을 것 같아요. 어우, 채 잘 써네. 왼쪽 금방 끝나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 그래요? 아, 제기랄.
<laughs> 자, 그래서 옆에서 칼질을 하시는 동안 저는 물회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에다가 감칠맛을 보태줄, <gasps> 야, 얼마나 맛있을까? 쌈장.
물회 양념에 쌈장을 넣어요?
왜냐면 쌈장이 된장 베이스잖아요.
쌈장 맛있어.
네, 쌈장은 뭐래도 맛있지만 제주도 쪽에 가면은 물회가 된장 베이스예요.
아, 그래요?
네, 물회가 된장 베이스인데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감칠맛이 좋고. 대신 우선 아까 만들었었던 장어 양념, 여러분들 이 장어 양념 없으시면은 초고추장에다가 지금 비율보다 조금 더 쌈장을 더 많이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사과식초, 그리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우선은 맛을 보면서 타야겠죠. 잘 섞어 섞어 섞어라. 자, 그리고 오늘의 활용점정 딴따라다 깨죠.
참게.
네, 볶음 참깨. 우선은 일부는 그냥 넣어주시고요, 일부는 갈아서.
그러면은 이렇게 아스라져서 가루가 돼서 나오죠. 잘 흔들어서. 오늘의 물회 양념도 완성이 됐고요. 자, 우선은
얼음도 먹어요?
아니죠. 얼음은 이제 시원한 용도로.
시원한.
그래서 자, 여기다 이렇게 깔고, 자, 그 다음에 오이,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양파, 그 다음에 자, <laughs> 당근.
네.
자, 우선은 쭉 담아봤고요. 여기에 이제 활용점정 따따라다 따따따따따라다.
아, 여기다 이제 회를 얹는군요.
그렇죠. 네, 여기다 이제 이렇게 회를 얹고, 그 다음에 나는 뭘 좋아한다? 지느러미 좋아하니까 지느러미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오!
지느러미 살. 오.
국물만 부으면 되거든요.
보여주시죠.
자, 가볼까요? 아, 완벽한 비주얼에 자, 물회가 준비됐으니까요. 자, 물회 양념장을 우! 따따라다 따따따따따라다. 오, 맛있겠다. 승우 아빠가 제일 좋아할 수도 있게 만들려고 만든 물회.
어떻게 먹나요?
어떻게 먹냐고요? 이제 섞어가지고 그냥 막 먹으면 돼요. 정말 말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알려주세요. 전혀 모르겠어요.
우와, 아, 맛있겠다. 직접 떠서 먹는 물회. 자, 저는 지느러미 쌀이랑 같이. 와, 저는 이렇게 해서. 와, 나 올여름에 물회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회 대신에 소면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아, 회 대신에 소면이 들어갔으면 <laughs>
우선은 이 소스가 너무 맛있고요. 회가 회 맛이에요.
회가 엄청 고소해요.
그래요? 무슨 얘기지?
이 사람 아직 회 맛을 모르는구나. 이거 두렵다 생각하지 말고 지느러미 쌀 그만큼만 해가지고 좋아하는 채소 조금만 해가지고 같이 먹어봐.
그냥 회만 씹어볼게요. 구운 생선을 먹는 것 같은 맛이 나요.
구운 생선. 승우 아빠랑 회는 안 맞는 걸로. 그러지 말고 나중에 우리 저기 그 고성에 있는 가지낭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훑어가지고 양양, 속초, 강릉으로 내려오면서 저기 포항까지 내려가면서 내가 물회 다 맛보여줄게.
끔찍해.
<laughs> 자, 여러분 아셨죠?
좋습니다. 네.
네, 내년 왠지 2022년에는 저랑 승우 아빠가 전국 팔도를 자전거로 돌면서 배 타고 산 넘고 바다 건넜어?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해산물 컨텐츠를 승우 아빠가 이제 제2의 푸디랜드를 꿈꾸며 네, 전국 팔도를 다닐 수 있도록.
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광어를 이제 배워봤는데 결국은 이제 전국 팔도가 됐네요. 왜냐하면 회 맛을 모르기 때문에 한참을 더 배우고 와야 된다.
네,
하지만 광어 손질하는 법은 잘 배웠다.
잘 배웠다. 네, 아, 그리고 오늘 정말 첫 손질이었는데 굉장한 퀄리티의 손질 실력을 보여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죠? 이렇게 이제 나왔는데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겠죠?
야, 승우 아빠의 손감각은 살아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 보실 수 있었고, 내년에는 승우 교주 해적단으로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럼 그때까지 안녕!
네. 나중에 또 보실 수 있어요.
제발 불러줘요.
서울에 있는 거기 좀 주방에 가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안녕!